네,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대구 가톨릭대 산부인과의 어, 홍성현입니다. 어, 강의 주제를 어, 태아 초음파의 이슈에 대해서 제가 받았는데, 그 최근에 그 태아 초음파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어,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structural cardiac anomaly를 진단하는 그 fetal echocardiography에서 이제 어, cardiac function 쪽을 치중하는 이제 functional echocardiography, 요즘 같으면 이제 주로 speckle tracking 같은 걸 이용하든지 그런 쪽에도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요즘 많이 들으시듯이 인공지능을 이용한 이제 태아 초음파에서 응용 그런 부분들도 이제 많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어, 특히 어, fetal neurosonography, 그러니까 태아 어, 그 brain을 evaluation 하는데 어, 초음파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임신 중기 이후, 특히 이제 십팔 주나 이십 주 이후에 어, brain을 초음파로 검사하는 것에 대해서 다들 많이 익숙해 하시고 어, 경험들도 있으시겠지만은 그 이전에 임신 초기, 특히 first trimester나 early second trimester의 어, brain evaluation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익숙치가 않고 경험이 많이 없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영역에도 어, neurosono embryology, 그래서 어, 특히 이제 sono embryology 그러면은 어, 임신 초기 이제 배아의 발달 단계부터 해서 이제 초음파로 evaluation 하는 쪽에 이제 어, 최근에 연구가 많이 되어 있고요. 특히 이제 brain 영역에 있어서 이런 embryology가 어, 초음파를 응용한 여러 가지 연구 방법들이 <clears throat> 많이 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brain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sono embryology를 이용할 수 있는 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 년하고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어, 어, 이소옥에서 이제 이 neurosonography에 대한 이제 업데이트 가이드라인을 이제 새로 발표를 했습니다. 파트 원과 파트 투로 나눠져 있는데 파트 원은 이제 어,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시는 이제 screening examination에 대해서 어, 주로 소개가 되고 있고 어, 파트 투에서는 이제 어, target sono에 대해서도 어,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파트 투에서는 어, 임신 초기, 특히 이제 십팔 주 이전, 특히 이제 어, first trimester나 second trimester의 sonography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간략하지만 어, 그 배아적인 이제 뇌 발달에 조금 이해를 해, 해주는 게 이해를 하는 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먼저 그 발생 후 한 사 주, 그러니까 임신 한 육 주 정도부터 해서 어, 이런 primary brain vesicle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앞쪽부터 해서 prosencephalon, mesencephalon, rhombencephalon, 그리고 흔히 forebrain, midbrain, hindbrain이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차례대로 발달이 됩니다. 그리고 어, 수정 후 한 오 주, 그러니까 한 칠 주경부터 해서 어, secondary brain vesicle이 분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prosencephalon은 다시 telencephalon과 diencephalon으로 분화되고 mesencephalon은 그대로 mesencephalon으로 갑니다. Rhombencephalon은 이제 metencephalon과 myelencephalon으로 분화가 되고 어, 도식화된 그림을 보시면은 어, telencephalon 분화가 될 때 그 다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어, cerebral hemisphere로 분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싸고 있는 이제 wall 같은 경우가 이제 cerebral hemisphere를 형성한다면은 그 내부에 있는 telencephalon의 공간이 cavity가 이제 lateral ventricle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diencephalon 같은 경우에는 어, 주로 thalamus와 hypothalamus를 형성하게 되고 그 내부에 있는 공간은 이제 third ventricle을 형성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midbrain 안에 있는 공간은 이제 cerebral aqueduct, 즉 third ventricle과 fourth ventricle을 연결하는 어, aqueduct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metencephalon은 이제 pons와 cerebellum을 형성하게 되고 그 내부의 공간이 이제 fourth ventricle을 형성한다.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면은 어, 이 다음에 강의하는 내용에 대해서 좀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embryologic prosencephalon 어, development에 있어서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세 개의 vesicle, prosencephalon, mesencephalon, 그리고 rhombencephalon이 형성이 되고 여기에 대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태아 뇌 기형에는 먼저 prosencephalon이 어, 형성에 문제가 되는 prosencephalon 어, formation disorder가 있고 이제 이게 왼쪽 오른쪽 hemisphere로 이제 구분되는 cleavage disorder가 있을 수가 있고 우리가 흔히 씨에스피라든지 corpus callosum 같은 midline prosencephalic developmental disorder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앞으로 갈수록 그 일찍 발생할수록 어, 좀 더 severe한 양상을 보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진단도 조금 더 쉬운 경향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 개의 이제 prosencephalon과 이제 mesencephalon, rhombencephalon 형성되고 그 다음에 이제 telencephalon과 어, diencephalon 형성이 됩니다. 이 prosencephalon의 이제 formation disorder에서는 이 전체가 형성되지 않는 경우에 aprosencephaly가 형성이 될 수 있고 어, telencephalon의 형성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뒤에 이제 diencephalon, hypothalamus라든지 어, pons cerebellum 같은 이제 <clears throat> rhombencephalic structure는 유지되는 atelencephaly가 어, 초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hemisphere와 이제 lateral ventricle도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cleavage가 돼야 되는데 이러한 cleavage가 이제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어, 많이 들어보셨는 이제 holoprosencephaly 계통의 이제 기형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corpus callosum이라든지 CSP 같은 midline structure가 형성이 되지 않는 경우에 어, agenesis of corpus callosum이라든지 septo-optic dysplasia 혹은 isolated CSP agenesis 이런 어, 기형들이 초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이제 십팔 주 이후 주로 이제 우리가 정밀 초음파를 한 시기가 대개 한 이십 주 전후에 보통 정밀 초음파를 하게 되니까 그 시기에 보통 보는 brain structure의 어, 초음파 소견에 많이 익숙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소견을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오늘 강의 내용은 주로 이제 십팔 주 이전에 어, early evaluation에 대해서 어, 주로 말씀드려서 지금 말씀드릴 어, 동영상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초기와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먼저 한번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어, thalamus를 이제 가로지르는 transthalamic plane이 있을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주로 관찰되는 것이 이제 interhemispheric fissure, 즉 어, falx를 관찰할 수가 있는데 그 주로 십칠 주, 십팔 주 이후부터 이제 어, CSP, cavum septi pellucidi가 보이기 때문에 어, 이 falx가 여기서 interruption 되는 소견을 볼 수 있고 양쪽에 어, frontal horn이 어, 관찰이 될 수 있습니다. 이 frontal horn의 모양이 주로 임신 중기 이후 이십 주 <clears throat> 이후에서는 이렇게 어, 끝이 이렇게 각을 그리는 squared off appearance를 보인다면은 나중에 초기 소견은 이것과 좀 틀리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한번 어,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뒤쪽에 이제 thalamus가 관찰되고 어, hemisphere 자체도 굉장히 넓게 관찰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은 transventricular plane을 볼 수 있고 여기서 보면은 어, lateral ventricle이 뒤쪽으로 쭉 길게 늘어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로 이제 frontal horn부터 해서 body, atrium, 그리고 occipital horn으로 연결되는 부분들이 이제 연결돼서 볼 수가 있는데 실제 전체 hemisphere에 비해서 이 lateral ventricle 차지하는 부분이 이제 많이 줄어 있습니다. 초기의 소견과 나중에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보이는 choroid plexus도 어, lateral ventricle atrium 전체를 차지하지 않고 이제 일부분을 이렇게 차지하는 이제 중간에 어, 씨에스피로 채워져 있는 공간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posterior fossa, 주로 cerebellum을 보게 되는 transcerebellar plane을 보시면은 앞쪽부터 이제 씨에스피와 frontal horn 그리고 thalamus 그리고 cerebellum을 연결하는 이 라인이 transcerebellar plane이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cerebellum 자체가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부채 모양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공간인 cisterna magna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살펴보시면은 중간에 fourth ventricle도 관찰할 수 있고 fourth ventricle 뒤쪽으로 어, cerebellar vermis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vermis가 이제 fourth ventricle과 어, cisterna magna를 이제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지 않죠. 그죠? 이게 연결되어 보일 때 주로 fourth ventricle과 cisterna magna communication 되는 소견, 우리 흔히 keyhole sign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보일 때는 우리가 어, 예전에 Dandy-Walker variant라고 부르던 vermian hypoplasia나 어, Blake's pouch cyst 같은 이제 posterior fossa 쪽의 anomaly를 저희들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 vermis가 좀 echogenic하게 보이고 실제 cerebellar hemisphere는 이보다 조금 더 hypoechoic하게 보이는 소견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추가적으로 이제 midline을 가로지르는 mid-sagittal plane을 좀 잡아보시면은 어, 더 evaluation한테 도움이 되는데, 주로 이제 이 mid-sagittal view를 잡는데 많이 어려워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랜드마크가 보시면은 어, corpus callosum이 이렇게 전체를 가로지르고 있고 그 아래쪽에 어, anecho하게 보인 부분이 어, 씨에스피, cavum septi pellucidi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fornix의 column이 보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third ventricle, 그리고 third ventricle을 싸고 있는 어, choroid plexus 관찰되게 되고 그 뒤쪽으로 이제 midbrain 그리고 pons 그리고 어, midbrain 위쪽에 보이는 어, quadrigeminal cistern이 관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해서 posterior fossa 쪽에 vermis가 이렇게 echogenic하게 관찰되고 여기에 이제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어, fastigium이라고 하는 fourth ventricle을 관찰될 수 있습니다. 이 view에서 보시면은 어, 우리가 aqueduct가 제대로 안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초기에서는 이제 aqueduct가 굉장히 저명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소견들이 좀 차이가 날 수 있고 어, 이 mid-sagittal view를 잘 때 팁이라고 드리면은 어, 이 corpus callosum이 보이고 씨에스피가 보인다고 꼭 어, mid-sagittal은 아닌 거죠. 왜냐하면 agenesis corpus callosum이라든지 씨에스피 agenesis 같은 경우나 septo-optic dysplasia 같은 경우에는 여기 씨에스피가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랜드마크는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third ventricle의 roof를 이루는 choroid plexus 그리고 어, quadrigeminal cistern이 이렇게 이제 echogenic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삼자 모양으로 연결돼서 보이게 됩니다. 이게 랜드마크로 잡으시고 어, 이 corpus callosum과 vermis를 같이 찾으시면 이 정확한 mid-sagittal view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십팔 주 이전의 소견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neurosonoembryology 영역에서 주로 보는 부분이 오 주에서 십 주 embryonic period에 이제 소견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임신 팔 주에 이제 embryo를 보게 될 때 우리가 흔히 어, G sac이 보이고 그 다음에 amnion이 보이고 이제 embryo가 보이게 되면은 어, 그냥 하트가 잘 뛰고 있는지 그 다음에 CR length를 측정하고 그 정도 수준에서 끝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도 이미 임신 팔 주이기 때문에 어, 이런 primary vesicle이나 secondary vesicle들이 벌써 다 형성이 되어 있는 시기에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좀 쓰리디 초음파를 이용해서 evaluation 해보면은 어, structure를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어, 중기와 차이는 어, 이러한 이제 cerebral hemisphere 같은 brain parenchyme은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발달되어 있지 않았고 어, 벌써 팔 주이기 때문에 어, prosencephalon이 telencephalon으로 divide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frontal horn, lateral ventricle frontal horn의 일부가 보이게 되고 그 뒤에 보이는 부분이 diencephalon region으로 third ventricle이 굉장히 커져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의 가장 큰 특징은 posterior fossa 쪽 rhombencephalon이 가장 크게 이제 prominent하게 보인다는 거고, 이 third ventricle과 fourth ventricle 연결하는 aqueduct 역시 저명하게 잘 보이는 소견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삼차원 초음파를 이용해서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axis를 이제 어 달리 보게 되면은 이, 이 view에서 관찰될 수 있는 이쪽이 앞쪽, 뒤쪽으로 해서 어 diencephalon region으로 이제 third ventricle이 굉장히 크게 보이게 되고 뒤쪽에 rhombencephalon이 어 가장 prominent하게 보이는 소견을 볼 수 있습니다. 구주의 소견을 보면은 어 그냥 embryo 자체는 이렇게 단순하게 보이겠지만은 우리가 흔히 이제 삼차원 초음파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surface rendering mode로 어 배아 자체를 이렇게 입체적으로 좀 볼 수 있지만은 우리가 이런 brain structure들도 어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팔 주하고 좀 차이는 어, 이 telencephalon의 frontal horn이 어, 조금 더 커지는 모양, 그리고 diencephalon region의 third ventricle이 이제 크기가 조금 더 줄어들게 되고 rhombencephalon 역시 structure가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aqueduct 역시 이제 이 주수까지는 좀 더 저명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각도를 바꿔서 이제 axial view를 보게 되면은 telencephalon region의 이제 frontal horn이 양쪽으로 이렇게 어, divide 돼서 cleavage 된 소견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 cleavage 되지 않고 그리고 요 뒤에 이제 별표 모양으로 보이는 부분이 choroid plexus가 이제 전체 lateral ventricle을 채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뒤에 나오는 butterfly sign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하나로 합쳐 보이고 frontal horn이 fusion돼서 보인다면은 우리가 이 임신 구주에도 holoprosencephaly를 조금 더 일찍 진단할 수 있는 어, key sign이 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diencephalon region의 이제 third ventricle은 조금 더 크게 작게 보이게 되고 rhombencephalon은 아직까지 좀 더 커져 보이는 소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보이는 aqueduct 역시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어, 저명하게 어, 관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 주 이후가 되는 이제 fetal period에서 이제 십팔 주 이전에 이제 소견들을 보게 되면은 이 시기는 십 주 이전의 embryonic period와도 좀 다른 소견을 보게 되고 그리고 십팔 주 이후에 mid trimester와도 조금 다른 소견을 보게 됩니다. 이 시기에 초음파를 보실 때 대부분 이제 brain structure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안 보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이 시기에 보이는 소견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십이 주가 되면은 앞서 보였던 embryonic period와는 상당히 다른 소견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axial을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저명하게 보이게 되고 choroid plexus가 lateral ventricle 전체를 채우고 있는 소견을 보게 되고 앞쪽에 frontal horn 그리고 이제 어, brain의 이제 parenchyme도 이렇게 hypoechoic, anechoic하게 이제 어, rim의 형태로 이제 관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choroid plexus 자체가 전체를 채우고 있고 falx에서 divide 되어 있기 때문에 나비 모양, 즉 butterfly sign을 보이는 것이 어, 중요한 소견이 되겠습니다. 이 소견이 보이지 않고 합쳐져서 보인다면 holoprosencephaly 계열 같은 것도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이제 transthalamic view로 이제 내려가게 되면은 thalamus가 보이고 요 뒤에 보이는 aqueduct가 아직까지는 어, 저명하게 크기는 좀 줄었지만은 보이는 소견을 보게 되고 posterior fossa 쪽이 좀 더 중요한 소견이라서 이쪽에 보이는 것이 fourth ventricle이 뒤쪽에 아직까지 rhombencephalic structure로 크게 보이는 관찰할 수 있고 그 뒤에 가로막고 있는 echogenic한 fourth ventricle의 choroid plexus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요 뒤에 살짝 보이는 부분이 Blake's pouch라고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어, cisterna magna가 될 부분이죠. 그 부분이 아직까지는 이렇게 연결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이제 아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trans 어, mid-sagittal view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어, thalamus 그리고 midbrain 그리고 medulla로 연결되는 부분이 hypoechoic하게 관찰되고 그 뒤쪽에 보이는 요 structure가 보이는데 여기 하얗게 echogenic하게 보이는 부분이 이제 fourth ventricle의 choroid plexus가 되고 indentation 되면서 이제 cerebellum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위쪽에 보이는 이 부분이 fourth ventricle이 되겠고 그 뒤쪽에 보이는 부분이 이제 cisterna magna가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다른 말로 intracranial translucency, 그래서 대개 우리가 요 뒤에 보이는 nuchal translucency를 측정하는 주수에 같이 보게 되면은 이 intracranial translucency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즉 fourth ventricle을 말하는 부분이고 <clears throat> 이 시기에 예를 들어서 이 어, intracranial translucency가 굉장히 좁아 보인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spina bifida 때 보이는 어, Arnold Chiari도 의심할 수 있게 되고 또 거꾸로 굉장히 넓어 보일 때는 어, Dandy Walker의 초기 사인도 우리들이 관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십오 주가 되면은 이제 상당히 큰 변화를 보게 됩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brain parenchyme이 어, 훨씬 더 크게 보이는 걸 알 수 있고 아직까지는 choroid plexus가 어, lateral ventricle을 이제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이제 frontal horn 부분이 상당히 넓어 보이는 경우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부분 이제 어, 이 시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ventricle 자체가 굉장히 커 보이기 때문에 혹시 초기에 이제 ventriculomegaly나 hydrocephalus로 오인할 수 있지만은 이 시기에 ventricle은 어, 굉장히 커 보인다는 것을 어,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choroid plexus도 굉장히 irregular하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 transthalamic view를 보게 되면은 어, 아직까지 씨에스피가 보이진 않지만은 어, 이렇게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오다가 약간 irregular하게 보이는 것, 이게 자체가 이제 씨에스피가 될 자리라 하는 것을 조금 시사할 수 있는 소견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cerebellum을 보시면 우리가 흔히 mid trimester 보이는 부채 모양이 아닌 이렇게 dumbbell shape, 그러니까 아령 모양으로 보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뒤쪽에 cisterna magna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역시 여기 <clears throat> fourth ventricle과 어, 여기 Blake's pouch, cisterna magna가 이 시기에는 아직까지 연결될 수 있는 소견이 보인다는 것을 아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십칠 주가 되면은 조금 더 우리가 아는 모양과 비슷해지게 되고 이쪽이 앞쪽, 뒤쪽이고 어, lateral ventricle 아직까지는 choroid plexus가 전체적으로 크게 차지하고 있고 이 frontal horn의 모양을 보시면은 우리가 그 임신 이십 주 이후에 본 소견보다는 훨씬 아직까지는 둥글게 보일 수 있다는 소견, 그러니까 좀 더 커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면은 결국 씨에스피가 될 자리가 이제 조금 더 저명하게 어, 빠른 경우에는 한 십칠 주부터 나타날 수도 있고 posterior fossa 쪽은 이 fourth ventricle과 이쪽 Blake's pouch, cisterna magna가 아직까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십팔 주 이전에 그 진단할 수 있는 어, brain의 기형은 어떤 것들이 있든지 어, 한번 이제 이 소견을 보고 알아보면은 어, 가장 대표적으로 가장 일찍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neural tube defect, 특히 이제 우리가 흔히 anencephaly로 알고 있는 이제 acrania, exencephaly, anencephaly sequence가 있고, 그 다음에 spina bifida with meningocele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aprosencephaly, atelencephaly, 그리고 alobar나 semilobar holoprosencephaly 같은 것들이 십팔 주 이전에 진단될 수 있는 대표적인 기형이 되겠습니다. 십일 주 태아가 되겠고, 여기 보면은 어, facial bone은 제대로 보이지만은 이쪽에 cranium이 제대로 관찰되지 않고 이 brain tissue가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미키마우스 모양으로 이제 갈려서 보이는 소견을 보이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결국은 cranium, calvarium이 없기 때문에 이 brain tissue가 herniation 돼서 right left hemisphere가 이렇게 갈라서 보여서 미키마우스 형태로 보이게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이 단계까지가 이제 acrania 되겠고, 이 brain이 헌, 전체가 herniation 된 게 이제 exencephaly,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second trimester, third trimester 가면은 이 brain tissue가 어, 결국 녹아내리기 때문에 anencephaly로 진행되는 acrania, exencephaly, anencephaly sequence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형들이 임신 first trimester 때 가장 쉽게 그리고 일찍 진단될 수 있는 기형 중에 하나고요. 이 초음파를 보시면은 이제 십육 주가 되겠고, 어, 앞쪽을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제 frontal 어, scalloping이라고 해서 이쪽에 움푹하게 들어가 보이는 이제 lemon sign을 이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뒤쪽을 보면은 cerebellum 자체가 이제 부채 모양으로 보이지 않고 이렇게 바나나 모양으로 banana sign, 그리고 cisterna magna가 보이지 않는 cisterna magna obliteration 소견이 보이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spina bifida meningomyelocele의 이제 intracranial sign 되죠. 이런 소견들이 spina bifida의 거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소견을 보일 때는 이제 spine 쪽을 잘 살펴보시고 거의 대부분 이제 lumbosacral region에서 defect가 있기 때문에.
요 끝쪽에서 이렇게 어, cystic하게 보이는 이제 meningomyelocele을 관찰할 수 있고, 이제 sagittal에서 보시면은 spine defect와 meningomyelocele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spina bifida 이제 meningomyelocele도 이제 조금 더 임신 초기에 어, 십 주 이전에 이제 진단되는 결과들도 앞서 neurosonoembryology 통해서 이제 진단되는 사례들이 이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주 태아가 되어 있고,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brain의 ventricle 구조가 거의 보이지가 않죠, 그죠? 어, 그리고 보시면은 frontal horn과 어, frontal horn이 양쪽 왼쪽 오른쪽이 어, 거의 하나로 연결되고 전체 ventricle 하나로 형성되어 있는 이제 monoventricle 형태를 보이면서 어, skull 밑으로 해서 이 brain parenchyme이 일부가 이렇게 어, 따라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sagittal view를 보게 되면은 역시 뒤에까지 ventricle이 하나로 이렇게 합쳐져 있는 어, alobar holoprosencephaly 소견 보게 되고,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어, facial deformity라든지 midline cleft 같은 어, 뭐, 어, facial anomaly를 같이 동반하게 됩니다. 십칠 주 케이스가 되어 있고, 이 케이스는 보시면은 어, 아까 케이스보다는 이제 frontal horn이 좀 퓨전되어 있지만은 뒤쪽에 occipital 쪽은 좀 divide 된 양상을 보이게 되고 어, thalamus도 partial하게 divide 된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Coronal view로 보시면은 앞쪽에는 이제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이렇게 퓨전된 형태를 보인다면 뒤쪽에는 이렇게 divide 된 형태를 보이게 돼서 어, 앞쪽은 어, 어느 정도 다 퓨전이 되어 있지만은 뒤쪽으로 이제 퓨전되어 있는 이제 semilobar holoprosencephaly 되어 있고, ocular hypotelorism이라든지 이런 midline facial defect를 보이는 어, facial anomaly가 같이 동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hypotelorism 그리고 midline defect를 보여서 이런 경우는 semilobar holoprosencephaly 되어 있고, 이러한 소견들이 대부분 이제 십팔 주 이전에 진단될 수 있는 anomaly가 되겠습니다. 십일 주 태아가 되어 있고, 정상적인 이제 brain 소견 아까 말씀드렸듯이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있고 choroid plexus가 나비 모양을 보이는 이제 butterfly sign을 보인다면은 지금 보이는 태아 같은 경우에는 이 ventricle이 하나로 이렇게 합쳐져 있고 어, divide가 되어 있는 이제 alobar holoprosencephaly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alobar holoprosencephaly도 어, 이런 embryonic period 혹은 이제 first trimester 때도 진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십팔 주 이전에는 진단이 어려운 기형 중에는 이제 agenesis corpus callosum이라든지 아니면 septo-optic dysplasia나 isolated C S P agenesis 같은 경우, 그리고 lobar holoprosencephaly 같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특히 posterior fossa 쪽에 cerebellum이나 vermis 쪽의 이상은 어, 보통 십팔 주 이전에는 보통 형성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sagittal view를 보시면은 Corpus callosum이 정상적으로 뒤에까지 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앞쪽에만 살짝 보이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pericallosal artery를 봐도 뒤에까지 다 넘어가지 않고 앞쪽에만 일부만 보이는 소견이 있어서 어, 그러면 이런 경우 partial agenesis corpus callosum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정상적으로 아직 주수가 십육 주이기 때문에 십팔 주 이전에는 아직까지 제대로 형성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예, 앞쪽이고 뒤쪽이고 이제 vermis 쪽을 주로 보시면은 vermis가 아까 이제 fourth ventricle이 있고 이 아래쪽이 제대로 형성되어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역시 어, 임신 주수가 십칠 주이기 때문에 이러한 posterior fossa vermis 쪽의 형성은 주로 superior vermis부터 inferior vermis까지 주로 십팔 주가 지나야지 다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정상적인 소견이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그 태아 뇌 초음파를 보실 때는 정상 구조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겠지만 임신 주수에 따라서 이런 소견들이 다이나믹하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러한 정상 씨엔에스의 발달 과정을 잘 이해하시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어 이십 주 이전에 특히 십팔 주 이전에 진단될 수 있는 early detection이 중요하겠지만은 어, 임신 초기에 변화될 수 있는 모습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십 주 이후에 반드시 follow-up을 어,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특정 anomaly, 특히 anencephaly라든지 어, encephalocele이나 holoprosencephaly 같은 경우에는 어, 임신 초기에도 진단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소견들은 뒤에 가도 변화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에 원래 한국에서 어, 아이씨유지가 이제 열리기로 돼 있었는데 어, 이게 이제 코로나 관계로 연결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열리기로 돼서 어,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강의 잘 들으셨죠? 네, 우리 홍성현 교수님께서 어, 태아 뇌 초음파에 대해서. 어,